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제목은 옵션 만기일 디 삼, 외인 삼 전 매도 재개, 기회를 기다리자 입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빼빼로 데이네요. 아무튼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외인이 지금, 어, 올매도 하고 있고 옵션 만기일이 지금 삼 일 남았습니다. 삼 일, 어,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아무튼 하락하면, 음, 기회가 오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옳습니다. 기회를 기다리자. 오늘 눈에 띈 뉴스는 뭐 트럼프 트레이드, 예, 꼬꾸라진 뭐 반도체 그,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외국인이 지금 삼성전자를 엄청 팔고 있습니다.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조선업이 좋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머스크한테 콜 받아서 좋다는 얘기, 비트코인이 또 트럼프 트레이드에 속하는 거죠. 거기에 좋다는 얘기, 뭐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살살 하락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역배열된 상태로 지금 구름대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 있고, 지금 캔들도 전환선 아래에 맨 하나 단에 있고, 하늘색 후행 span도 지금 주가 캔들 아래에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보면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지금 낮아지고 있어요. 지금은 코스피가 문제가 이거였죠. 코스피가, 음, 삼각수렴, 저점 연결선이랑 고점 연결선을 그어서 삼각수렴을 완료한 다음에 결국 그러면 방향을 정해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정했어요. 삼각수렴 아래쪽으로 이탈한 다음, 어, 아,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선은 아니죠. 어, 지금 저점 연결선에 부딪혀 가지고 밀려 가지고 계속 지금 아래쪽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알에스아이도 지금 사십 근처에 있고, 이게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고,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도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내려와서 하락하고 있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마찬가지예요. 역배열되어 있고, 지금 캔들이 코스닥은 조금 아직은 저점을 이탈하지는 않았어요. 저점 근처에 있긴 한데, 음, 알에스아이도 사십 근처에서 지금 골든크로스 상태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하늘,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지금은 주가 캔들 아래에서 하락하고 있거든요. 코스닥도 무사하진 못할 거예요. 코스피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거기에 반해서 예, 미국 증시는 정말 혼자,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스닥 강력하게 상승했고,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까지 지금 정배열되어 있어서 상승세고, 알에스아이도 뭐 골든크로스 만들고, 어, 과매, 과매수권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나스닥과 이제 코스피는 완전히 decouple 된 거예요.
그러면 금리 볼게요. 금리는, 어, 채권 국고채 십 년물인데 국고채 십 년물 랠리 했거든요. 금리가 지금 한번 한 차례 내려간 거예요. 내려갔고 지금 횡보하고 있고, 엊그제 스몰 컷 나왔는데 그건 별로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결국 아직도 지금 계속 횡보하는 거 보면 우리가 금리를 못 내린다고 볼, 볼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되면 어쨌든 지금은 뭐 금리는 안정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하락 안정세. 사실 이게 오른 다음에 횡보했기 때문에 결국은 오를 거예요. 오른다고 봅니다. 결국 오르니까 금리는 내릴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문제인데 원달러 환율이 지금, 어, 하락했다가 급격히 상승했어요. 이게 트럼프 지금 당선을 염두에 두고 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조정 주고 재차 지금 천삼백구십육 요 근처에서 지금 껄떡대고 있는데 아마 이거는 고점 돌파하기가 십상이지 않을까 싶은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아직 오십 이하로 내려오지 않았어요. 주봉을 볼까요? 주봉을 보면 지금 사실상 거, 거침이 없거든요. 고점을 돌파, 여기 고점은 돌파했어요. 중간 고점은 돌파했고, 어, 이전에 조금 사실 의미 없는 고점 근처에 이, 이, 있어서 그러는데 고점 돌파는 했다고 봐야 됩니다. 했다고 봐야 되고 결국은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위로 쭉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코스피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거를 좀 대비를 해야 돼요. 유가는 뭐 안정세죠. 유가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유가는 주봉을 봐도 주봉도 완전히 역배열된 상태로 안정세입니다. 유가는 하락 안정이고, 그럼 사실 이게 경기 침체는 맞는데요. 어쨌든 나스닥은 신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표를 보겠습니다. 엘알에스 올라왔다가 이게 엘알에스가 올라오고 나서 하락했는데, 하락하다가 횡보했는데 사실 횡보하지 말고 하락을 해버렸어야 되는데, 그래야 반등이 나오는데 횡보를 하는 바람에 반등 시기를 놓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 지금은 아무튼, 어, 지금 알스퀘어도 올라오면서 마지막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횡보, 횡보를 왜 시켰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무지하게 횡보를 시켰어요. 그 다음에 하락해야 될 거 하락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오십 미만에 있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도 보면 별로, 어, 하락을 시키기 싫어가지고 억지로 지금 가둬놓은 모습이죠. 지금 음이 좀 자라서 이제 하락을 시키는 것 같은데 볼린저 밴드 벌어지면서 지금 하락세를 시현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 횡보를 시킨 다음에 하락을 시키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쏟아질 수도 있는 문제예요. 지금 지금 스토캐스틱을 보면 이번에 반등이 나올 때, 이번에 반등이 나올 때 스토캐스틱이 지금 오십, 단기가 오십도 못 올라갔어요. 오십도 못 올라가고 지금 꼬꾸라지는 모습이라서 조금 위험한 상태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옵션 만기일 한 삼 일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조심을 해야죠.
그러면 수급 보면 외국인이 파는 다음에 따라서 하락시켰고, 그 다음에 조금 사서 반등시킨 다음에 내리 팔았거든요. 내리 팔았는데 그 와중에 참 교묘하게도 지수는 안 떨어뜨리고 잘 조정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 매도세가 좀 줄었다가 오늘 조금 파는 모양인데 아마 이제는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키지 않을까 뭐 생각도 드는데 봐야죠. 그게 지금 뭐 무조건 하락한다고 뭐 세력이 득보는 건 아닙니다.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가 지금 월봉이 조금 더 안 좋아졌어요. 지금 육십 월선 밑에 지금 음봉이 돼버렸네요. 지난주까지는 양봉이었는데. 그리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도 까만색이 오주선인데 오주선이 지금 다 이탈시켰고 지금 육십 주선이, 예, 육십 주선이 저항선인데 거기는 뭐 미치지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오주선 아래에 캔들 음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양봉이었는데 다시 음봉이 만들어지고 있고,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 음봉들이 좀 커요. 거래가. 어, 양봉들이 상승 거래인데 음봉들이 지금 거래가 커요. 그만큼 지금 매도 세력이 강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 지금 저점을 한 개, 두 개 이탈했고 이번에는 지난번에 만든 저점을 이탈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저점이 이천사백구십인데 이천사백구십은 무난히 이탈시키지 않을까 싶네요. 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문제인데 이천사백구십 여기가 문제겠죠 일단. 그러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목균형 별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하늘색 후행스팬까지 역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도 전환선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서 오늘은 저점을 이탈시켜서 재차 하락하는 모습이고, 그러면 지난번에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는데 기준선 이 꼬리로 터치한 게 반등의 끝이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저점 이탈해서 다시 한번 반등 마무리하고 짧은 반등한 거죠. 짧은 반등 마무리하고 재차 하락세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어, 지금 삼성전자 못 올라가는데 이게 올라, 혼자 올라가기 힘들었을 거예요. 혼자 올라가기 힘들어서 지금 음봉 나왔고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쌍봉 모양이긴 한데 아무튼 잘 버티고는 있습니다. 지금 정배열이에요. 정배열이고 구름대 위에 캔들이 있어서 알에스아이는 뭐 데드 크로스 났지만 그렇게 쉽사리 뭐 하락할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강력하게 어떻게 보면 박스권을 만들어 놨다고 볼 수 있어요. 저점 이탈이 쉽지 않습니다. 십오만 원과 이십만 원 박스권. 현대차는 조금 저점 이탈한 뒤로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했는데 나, 좀 반등 나왔어요. 지금 전환선에 밀렸는데 지금 코스피가 상황이 안 좋아서 현대차도 지금 추가 하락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기아도, 기아가, 어, 지금 저점 친 다음에 지금 반등이 두 번 나왔었는데, 두 번 나오고 다시 한번 또 하락했는데 박스권 모양이네요. 지금 기준선에 막혀서, 어, 지금 전환선 바로 아래에서 좀 반등하는 박스권 모양인데 알에스아이는 좀 올라오고 있는데 쉽지 않은 모습이고, 케이비금융도 지금 전환선이 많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세에 진입하는 거 아니냐, 아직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한지주는 뭐 여전히 조정세고요. 지금 역배열되어 있고 조정세입니다. 삼성화재도 뭐 역배열되어 있고 조정세고, 삼성생명은 정배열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횡보는 하고 있는데 알에스아이는 데드크로스 났는데 삼성생명이 유일하게 버티는 건데, 예, 아직은 버티고 있네요. 미래에셋증권이, 어, 이탈을 했죠. 미래에셋증권과 삼성생명 둘이 버텼는데 미래에셋증권은 이탈을 했네요. 지금 음봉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지금 뭐 삼성증권도 조정세예요. 삼성물산, 삼성물산이 반등을 하다가 이 지금 반을 회복을 못했네요. 저번에 떨어진 음봉의 반 근처에서 다시 밀리고 있습니다. 한국전력도 지금 고점에서 밀려가지고 한국전력이 올라갈 이유가 없는데 지수 방어 때문에 올라간 거겠죠. HD한국조선해양, 아, 조선주 훈풍 불었지만 좀 쉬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거기에 반해서 어, 이거는 고점을 돌파, 오늘 그렇죠. 이거 시, 도치 캔들 위에서 출발해가지고 상당히 시세를 냈네요. 크래프톤이 음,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크래프톤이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하나둘씩 조금 탈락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크래프톤이 탈락되면 충격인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구름대 속에서 지금 조정 중입니다. 셀트리온은 어, 하락이 진행 중이네요. 지금 완전히 역배열되어 있고, 카카오도 지금 하락이 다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점 당연히 테스트 들어갑니다. 네이버도, 네이버는 이제 그럭저럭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럭저럭 버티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계속 지금 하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금 종목들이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어 뭐 상승하는 척 했는데 음봉이네요. 어쨌든 상승을 했는데 음봉입니다. 어 좋은 뉴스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잘 버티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어 지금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GS건설도 마찬가지로 역배열되어 있고요. 방산주는 뭐 정배열되어서 잘 버티고 있고, 현대로템, 엘지, LIG넥스원, 현대로템 잘 버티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차, 반도체 뭐 우리나라 주요 종목들이죠. 어, 상당히 안 좋고 지금은 삼, 금융주 중에 삼성생명 정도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조선주하고 그 다음에 방산주 뭐 이렇게 조금 큰 시세는 안 나는 거고 그냥 버티고 있고 나머지는 모양이 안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파생이 되게 중요한데 파생 포지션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현물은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어요. 결국은 파생 포지션이 중요한데 오늘 선물 그렇죠. 어, 현물이 오늘 삼성전자만 팔았어요. 오천사백억 정도 팔았던 것 같은데 선물도 오늘 많이 팔았습니다. 지금 이천 계약 정도 팔아가지고 지금 선물이 횡보하던 때가 한 사천 계약 정도인데 마이너스 구천 계약까지 내려왔으면 많이 내려왔어요. 많이 내려왔고 콜옵션은 뭐 그냥 사지 않았습니다. 그냥 콜옵션은 유지, 마이너스 이만 오천 계약. 콜옵션은 매도 포지션이에요, 역시. 그래서 위로 올라가기 힘들거든요. 콜옵션을 매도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풋옵션이 지금 제가 어, 지난번에 블랙 먼데이 때 그때 이십만 각, 이십만 계약 정도 쌓이는 걸 봤는데 지금 십만 계약 넘었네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위험한 거 아닌가. 어, 오늘 사실 뭐 위험한 거라기보다 오늘 뭐 위험을 실현했죠. 예, 마이너스 일 퍼센트면 많이 하락했는데 어쨌든 계속 안 좋아지니까, 아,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